자, A sin bx를 갖다 y는 1하고 만나는 점 중에서 작은 게 p고 작은 게 그 다음에 q입니다. P 더하기 q가 2래요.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삼각함수의 그래프에서 나타나는 특징은 대칭성이 있습니다. 대칭성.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한 게 2라는 거는 여기랑 여기랑 더한 값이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2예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절반 주기인데 2니까 얘는 주기가 4가 되고요. 근데 주기 4라는 거는 x의 계수의 절대값분의 자기 주기를 나누셔야 되는 건데 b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계산하시면 b값 나오고, 그 다음에 a는 어차피 앞에 있는 계수라 요 가운데 중심선 기준으로 위로 두 칸 밑으로 두 칸이니까 절대값 a가 2가 돼서 a값 찾으면 됩니다. 이런 거 맞춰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됐죠? <laughs> 자, 이게 뭐야 이거 진짜. 6번. 이번 회차는 그렇게 많이 아주 난이도 높은 건 없었어요. 자, 0에서 2파이 사이의 좌표 표면에서 각 세타를 동경으로 하는 원 위의 점을 P라고 하자. 원래 여기까지 읽으면은 복습을 하신 분은 P의 좌표를 써야 돼요. 윤정이 P의 좌표가 뭐가 돼요?
안 써요.
그러니까 P의 좌표를 복습을 해서 써야 돼요. 이 이름이 뭐예요? P의 좌표? 아니, 내가 이제 복습 안 할 것 같은 사람만 귀신같이 물어봅니다. 뭐예요?
0,0.
봐요. 말도 헛소리하고 있어요. 무슨 0,0 타령이에요. 뭐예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아, 그, 사인 세타.
뭐라고 똑바로 얘기하세요.
코사인 세타.
하도 이제 수학학원을 간만에 오니까 이제 수학을 한 적이 없어서 말을 해본 적이 없죠. 얘는 기말고사 끝나고 처음 온 것 같아요.
아니에요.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
요거 공부하셔야 된다니까. 원 위에 있는 점을 갖다가 삼각함수의 정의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각을 세타라고 하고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은 x좌표는 r 코사인이고 y좌표는 r 사인이 된다. 그래서 얘는 지금 반지름이 1짜리라 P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잡아야 돼요. 공부하셔서 이거 익혀야 돼요. 익혀야 돼. 이걸. 에? 공부해서 정시로 갔네. 너무 내가 대놓고 얘기했나? 자, 공부해서 익혀야 돼요. 복습. 이예림 학생 이런 거 좀 익힙시다. 본인 이거 너무 많이 했는데. 넌 아냐? 원래 얘 다음에 네 차례였는데 원래 너 시킬까 시킬까 하다가. 어?
아니, 알죠.
진짜 알아?
예.
너 맞았어?
아니요.
<laughs>
아, 틀렸다고 말했잖아요. 제가 틀렸다 했잖아요, 몇 번.
근데 왜 승질이야? 저기 돌았나 저기 씨나. 쥐가 틀리고서. 그래서 P에서 접하는 접선인데 아마 여기서 이제 이 다음이 요게 이제 여기가 이제 이거 P예요. 여기가 1, 여기가 지금 P거든요. 좌표 알고요.
접선과 2,0 사이의 거리가 2보다 크다는데 우선 이 접선부터 구해야 되거든요. 이 접선부터. 근데 이제 원래 이 정도 문제를 푸는 사람은 이 접선 공식을 좀 하나 외우긴 합니다. 근데 이거 말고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부터 하나 알아도 나쁘지 않아요. 뭐냐면은 원이 중심이 원점인 이런 기본형이 있어요. 기본형. 이거 위에 A, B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제 고1 때 배웠던 공식인데 원래 공식 말고 하는 원래 이제 정석적인 풀이는 있죠. 근데 그거보다는 차라리 요거 하나는 기억하시면 ax 더하기 by는 r제곱이 된다 이겁니다. 요걸 하나 좀 알아두면 좋겠어요. 아냐? 아니, 너는 1학년 때부터 학원을 다녔는데 왜 이런 걸 모르냐 근데.
기억나요. 기억난다니까요.
이거 기억이 병원이야 여기 지금? <laughs> 자, 어? 간만에 학원 온 애들 둘이 아주 쌍으로 지금 어? 얘는 한 지금 우리가 한 달에 몇 번 수업하죠 여러분? 몇 번 수업해요 우리? 우리 몇 번 수업해 한 달에?
8번.
그죠? 8번이 기본 아닙니까? 4번을 안 왔어. <laughs> 4번을 안 왔.
저는 왔는데.
대단해. 어?
저는 왔는데요.
그래요? 자, 딴 데 갔어요? <laughs> 자, 요거 하나 외워두시고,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접선은 뭐가 되겠어요? 여기서 접선은? 코사인 세타 x 더하기 사인 세타 y는 1이 됩니다. 얘가 요 접선이고요. 그리고 나서 또 대단한 얘기 들었어요. 아까 나 넘어올 때. 예? 어떤 학생이 저기 옆방에서 계속 문제 풀고 있더라고요. 열심히. 시간 지났는데도. 지각한 주제. 그러더니 막 풀더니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어떻게 구하냐고. 참, 어? 대단해요 진짜. 아, 여기서 이제 요거 윤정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아나요? 알아요? 참 아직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자, 이예림이 알아요? 모르는구나 여기 지금. 그럼 여기 세 명이 약간 좀 불안한데. 넌 그건 알지?
아니, 알죠.
<laughs> 아 진짜. 야, 근데 딴은 뭘까? 넌 대봐 한번. 이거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되면 뭐야?
예?
아니 그냥 공식으로 대봐. 그냥 공식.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의 틀이 이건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저기
여기 분모에다가 뭐 쓰는 거야? 루트에다가.
루트에다가 그 x 계수랑 y 계수의 제곱을 쓰는 거죠.
그렇죠. XY의 계수의 제곱 제곱의 합 쓰는 거예요. 제곱 제곱의 합. 그래서 제곱 제곱의 합 쓰니까 코사인 제곱이랑 사인 제곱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 뭐 쓰는 건데?
곱해야죠 이제.
뭘 곱해? 곱한다고요? 어느 사투리예요? 자, 뭘 곱해?
아니, 곱해야죠. <laughs> 아, 잠깐만.
아, 환장하겠네 이거.
진짜 내가 환장하겠다 진짜.
아, 이거 곱해야죠.
박신이 여기다 못 쓰는 거야. 야, 잠깐만. 이리 안다 그랬지.
잠깐만.
안다니까.
여긴 못 쓰는 건데.
코사인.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일반적인 공식에서는 여기다 못 쓰는 거예요.
좌표를 곱한.
좌표를 곱한 게 아니고 자꾸 얘 때문에 그런가?
아, 곱하고 더하고.
좌표를 곱한 게 아니고 이 좌표를 어디 갔어? 이 좌표를 여기 직선에다가 대입한 거를 쓰는 거죠. 여기다가 대입한 걸. 그래서 뭐가 돼요? 2 코사인 세타 0이니까 사인은 지워지고 1 이항에서 마이너스 1 이거 쓰는 겁니다. 네? 와 진짜. 그래서 얘는 어차피 1이에요. 그럼 얘가 지금 2보다 크다예요. 그러니까 2보다 크다까지 식을 세우시면은 이제 절대값 부등식이 나오고 2 코사인 세타 빼기 1이 2보다 크든가 2 코사인 세타 빼기 1이 마이너스 2보다 작던가. 근데 위에 거는 풀어주시면 코사인 세타가 넘어가면은 3이고 2로 나눠주면은 2분의 3보다 크단데 코사인 세타가 2분의 3보다 큰 애가 어디 있어요? 그죠? 1이 최대인데 없고요. 그럼 밑에 거는 넘어가고 나눠주시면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그래서 요거의 부등식을 푸시면 되고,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코사인 그래프가 우리가 요렇게 그려지는데 마이너스 2분의 1이 이 정도니까 이거보다 작은 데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뚫어서. 그럼 여기 값 찾아야 돼요. 여기 x의 값, 특수각 값이라. 코사인에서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값. 윤정이 얼마야 여기?
3,
못 들었어요. 얼마?
3, 8,
3분의 파이? 응. 3분의 파이?
8.
8?
아니, 2, 8.
뭐라? <laughs> 미안, 잘 안 돼. 3분의? 자, 아니라고?
음.
아니 왜 아니야? 자꾸 대버릇 하셔 이런 거. 싫어? 자, <laughs> 빨리, 빨리 학생.
왜 자꾸 저만 시키세요?
뭘 너만 시켜? 자꾸 모를 것 같은 사람 자꾸 시켜야지 어떻게 해요? 뭐예요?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코사인 값.
아,
여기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여기 얼마예요? x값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거 코사인이.
그, 3분의
이게 원래 우리가 단위원으로 하나 뭐로 하나인데 우리가 단위원에서 찾아주시면 참고로 코사인이 x좌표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데가 여기거든요. x좌표가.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동경의 위치는 여기랑 여기예요. 그런데 참고로 그럼 여기에 동경의 위치는 얼마냐? 눈 뜨고 보셔도 파이에서 이만큼 올라가면 돼요. 그래서 3분의 2파이예요. 그럼 얘는 뭐예요? 3분의 4파이고요.
그래서 결론은 알파가 3분의 2파이고 베타가 3분의 4파이인 거거든. 이게 마무리에서 삼각 부등식이 안 되면은 또 마무리가 또 안 돼요. 응? 어디 하품을 짝짝하고 있어.
안 했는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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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알아, 넌 이거?
아니, 안다니까요.
뭘 안다니까요. 아까도 몰랐잖아. 됐고요. 그 다음에 아까 8번인가요?
영상 찍고 있죠?
보지도 않으면서 무슨
네, 찍고 있는데.
8번. 아니 뭐 8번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땡땡땡 갈 때 저 지금 OP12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데 규칙성이죠. 여기 지금 OP1이 1이고요. 여기가 1. 그 다음에 P1, P2가 2고 그러면 P2, P3가 3이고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근데 내가 그려야 되는 게 지금 OP12야. OP12. 그러면 OP1은 지금 1이고 OP2는 뭐가 되냐? OP2는 루트 5가 돼요. 그러면 OP3는 뭐가 되냐? OP3는 루트 제곱 제곱 해가지고 뭐 14 돼요. 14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뭐 돼요? OP4는 요거는 루트 4, 4, 16에다가 이런데 이게 뭐 단순 연산하시다 보면 규칙성 찾기가 좀 어렵고 직접 계산을 하지 말고 과정을 써보시면은 OP4가 뭐냐면은 루트에 4제곱에다가 더하기 여기 지금 14거든요. 근데 이건 14는 어디서 왔냐 보니까 14라는 게 지금 여기 앞에서 3제곱하고 여기 루트 5로 나왔고요. 5에 5는 또 어디서 왔냐 보니까 얘제곱 얘제곱이에요. 그래서 얘가 2제곱 1제곱이야. 아, 그럼 패턴이 뭐가 되느냐? 결국에는 OPN에 대한 규칙성을 찾아주시면 루트에 여기가 n번이면은 1제곱부터 n제곱까지 더하시면은 돼요. 그래서 얘는 OP12라서 12제곱까지 더하시면은 되고, 윤정이 공식 뭐예요? 1제곱부터 12제곱까지 더하시면 뭐냐고. 끄덕이지 말고 공식 뭐야? 아, 이거 외워야 돼 윤종아.
아, 이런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어? 기억이 안 나? 아, 그러니까 외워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 말이 이거 써봐 공부하셔야 돼.
아니,
야, 뭐야?
6분의 12, 13, 20.
그래서 자, 시그마 K제곱 공식 아셔야 돼요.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나올 때마다 외워야죠. 뭐 K제곱 공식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이게 자꾸 잔소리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모르는 거를 내가 잡아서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만 작작 먹지.
쟤 때문에 보려고 저 꼬이는 거예요, 제가 지금. 8번 이렇게 하시면 되고. 누가 이렇게 수업 시간에 카톡을 보냈어. 아이씨. 10번? 이게 고난도였나 싶은데. 좌표 평면에서 4점 A, B, C, D가 있습니다. 이제 점을 잘 찍어 보시면 A가 6,6, B가 9,6, C가 9,9, D가 6,9 해서 이렇게 정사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근데 얘가 루트 nx라는 애가 얘랑 만나야 되는 건데 우리가 이건 이제 무리함수를 적당하게 아셔야죠. 그래서 루트 nx라는 거는 0,0을 지나면서 이런 개형으로 그려지거든요. 그럼 이 상황에서 얘랑 만나려면은 경계는 여기 아니면 여기네요. 다시 말하면 여기 B의 좌표인 9,6을 대입을 하시면 6은 루트 9n이 되고요. D를 대입하시면 9는 루트 6n이 돼서 각각의 경우에 n의 값을 구해 주시면 이때는 n이 얼마 나오냐? 얼마 나와요? 8? 누가 8이랬어? <laughs> 하지마! 자, 굳이 대답을 해. 야, 정욱이는 얼마 나왔어?
6분의 81.
뭔 개소리야. 2분의 27 나오죠?
아니, 약분하면.
그죠? 밑에 거는 뭐 나와요? n이? 4 나와. 그러니까 얘네들을 기점으로 해보시면 어차피 n은 자연수니까 얘는 얼마야? 13점 얼마거든? 그러니까 n값을 기준으로 해서 개수를 갖다가 fn이라고 해서 써보시면 n값이 4일 때 하고 여기 13점 얼마니까 13, 14일 때 하고 나눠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4보다도 작으면은 얘보다도 밑에니까 그래프는 교점이 없고요. 4일 때에는 보다시피 하나고요. 얘보다 올라가게 되면 어쨌든 교점은 이 사이는 다 두 개고, 근데 얘가 13점 얼마 때까지 여기니까 13까지 2고 14는 이거니까 또 빵. 이거 잘 세서 더하시면 됩니다. 그죠? 별로 어렵지 않아요. 끝.